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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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안녕하세요, 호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도도라는 충전기 업체에서 이걸 지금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 중에 있는데요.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라이트닝 단자가 처음에 연결이 되고요. 지금 아이맥의 마우스, 매직 마우스 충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이비엘에 제가 쓰는 이어폰, 이어폰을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을 하고 있고요. 마이크로 오 핀 단자 제품들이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카메라도 소니 지브이 원 마이크로 오 핀 단자고요. 이게 이제 자동차랑 자전거 그리고 공기 주입기인데요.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공기 주입기입니다. 이게 누르면은 소음이 상당히 올라가고, 이게 또 충전할 때 배터리가 안에 상당히 크게 들어있는데 마이크로 오 핀으로 하루 종일 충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충전하는 쪽은 보시게 되면은 유에스비 A 타입, A 타입 단자를 가지고 세 군데 연결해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안전 문구가 중국어로 적혀 있는 것 같고요. 케이블은 한번 맥도도를 사니까 계속 맥도도를 좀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주의 문구가 뭐가 있냐면은 줄을 늘리고 다 당길 때 이렇게 양쪽을 같이 당겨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만 당기면 고장이 나고 이게 꼬일 수가 있으니까 양쪽을 같이 당겨 가지고 누르면 딸깍 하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점점 말려 들어가고, 늘릴 때는 이렇게 양쪽을 같이 당겨 가지고 늘려야 된다. 지금 요 성, 설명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한번 설치를 해 놓으면은 상당히 줄이 지저분합니다. 너저분하고 책상 위가 좀 지저분해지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이제 전자제품들이 많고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촬영 장비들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하나하나 꽂아 놓을 때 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세 개를 꽂아 놓고 어, 다 바-, 바깥에 이제 볼일을 본다든지 좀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은 세 가지가 한꺼번에 충전이 될 것 같고, 이게 충전이 다 되고 나면은 얼른 정리해야 됩니다. 정리 안 하면은 책상이 너무 지저분해져 가지고 오랫동안 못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양쪽을 당겨 가지고 줄 한번 다 감아, 다 감아 볼게요. 어떤 모양이 되는지. 일단 다 감았을 때는 요런 모양까지 나오네요. 요런 모양이 돼 가지고 서랍속에 넣으면 이제 정리가 되고요. 이걸 충전 한번 시작했다 그러면은 너무 이제 어지러워 가지고 정, 정신이 없습니다. 그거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에 마감이 좀 좋아가지고 알루미늄 재질로 끝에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케이블이 단선이 될 일이 잘 없어요. 고무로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고무로 된 부분이라서 단선이 될 일이 없고요. 이쪽에 이제 연결되는 부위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으로 한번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부드럽게 뭐 이렇게 기스가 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고 고무로, 부드러운 고무로 재질이 한번 다 마-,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한 이만 원 가까이 했던 것 같은데 좀 싼 데 있으면은 거기 찾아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슷한 제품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맥도도를 쓰다 보니까 요 퀄리티가 좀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쓰다 보면 고장이 한번 꼭 날 것 같습니다. 고장이 나가지고 세 개 중에 한 번이 안 될 수도 있고, 고장이 얼마나 오래 갈지 이제 조심조심해서 써야 되는 제품 같은데, 어, 사다 보면은 여러 가지 제품을 한꺼번에 충전할 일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매하긴 했습니다. 쓰리 in 원 케이블 제품이고요. 이 라이트닝 단자로는 데이터까지 왔다 갔다 한다 그러고, 오 핀이랑 C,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은, 어, 데이터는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